황사가 좀처럼 물러나질 않고 있습니다. 오늘로 나흘째 계속되는 가운데 서울에는 오전 열 시를 기해서 초미세먼지 주의보 예비 단계가 발효 중입니다. 초미세먼지 주의보 예비 단계는 시간당 초미세먼지 농도가 세제곱미터당 육십 마이크로그램 이상이 두 시간 이상 지속될 때 내려집니다. 지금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짙게 나타나면서 대기질 나쁨 상태까지 올라 있는데요. 그래도 다행인 건 황사가 조금씩 약해지고 있고요. 또 오늘 밤에는 대부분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월의 황사도 흔치 않은데 기온까지 예사롭지 않습니다. 계속 상승세인데요. 오늘 서울 낮 기온 삼십일 도, 대구는 무려 삼십삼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오늘도 구름은 많지 않습니다. 간간이 지나고 있고요. 다만 기온이 높게 오르면서 대기가 불안정한 곳이 있는데요. 오늘 강원 남부지방, 경북 북동 산간지방에는 어제처럼 갑작스럽게 소나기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 밖의 지방은 오늘 종일 햇살이 강하게 내리쬐겠습니다. 지역별 낮 기온입니다. 오늘 대부분 지방 삼십 도를 웃돌겠습니다. 서울 삼십일 도, 춘천 삼십이 도, 광주 삼십일 도, 강릉과 대구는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오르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 삼십이 도까지 치솟으면서 내일은 한여름 더위가 절정에 달하겠고요. 다가오는 화요일은 전국적으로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